내 파일 한다고, 다양한 게임 잘하는 방법은 없고. 내 파일 한다고 누가 상 주는 것도 아니야. 어, 그... 대전이 재밌다니까. 대전이 왜 재밌는지 알아? 근데 병신들이 많아서 그렇지. 대전 재밌어. 버터, 버터, 버터. 버터, 버터, 젠투맨 아, 이제 우리 좀비인가? 장트님 어쩌다 래퍼드 하게 된 거죠? 아, 그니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멤버였던 관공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아는 형이 나보고 래퍼에, 야 장트 너 래퍼 존나 못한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빡쳐가지고 래퍼 됐어요. 네, 니는 추천까지는 적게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추천 300개까지만 좀 부탁드릴게요. 재원님 비비디바비디부님, 제세티금속이님 어, 장우연님, 어, 엉아지변님, 뀨루꾸꾸꾸님, 김페이님, 킹다운님, 백설기럭이님, 어쨌든 땡치리님, 해피님, 타이거님, 기린우유님, 쿤나쿠스님, 파투 조크기님, 구석기님 추천 281억 배고픈다 어 <목소리도> <오>. 아니? 일번요아 <일본역. 목소리도> 안녕 카인 야, 추천 좀 눌러줘요 12개만 더눌러주세요 추천 12개만 더눌러주세요 12개만 12개만 더 넣으면 300개야 얘들아 추천 지금 시청자님도 200명 넘게 있는데 추천 좀 눌러줘 킥뷰 <목소리> 외상이 어디있어 씨바야 그만 나별풍서 외상좀 별풍서 1000개만 쏴봐 외상좀 하자 대도한 녀석을 벗씨저 고3때부터 고3 래퍼 <목소리> <레프를> 했어요 <목소리> 예. 저 고3 때부터 래퍼되어 있어요. 저 고3 때부터 래퍼되어 있어요. 고3 초반 때부터 래퍼되어 있어요. 1월달? 예. 네. 진짜 헌터 조키는 멀는데 장태형 팁 좀요. 게임비제들 공덕전이 고딩때부터 그 게임만 받았데 어, 맞아. 진짜 헌터 조키 위치는 다 잡을 줄 아는데 스모크 셧자르게 하고 차저 근접 원샷, 탱크 근접샷 못하겠어요. 장태형 팁 좀요. 그냥 하지마, 이 새끼야. 야우! 탱크다! 장탱! Up, get up get up 할거다 했다. 나할거 했어. weapons over here. 긴데, 긴데, 그 소문아. 아, 미안, 재미없다.

네. 야, 님들 미래여친. 아, 이거 이래 님들, 님들 미래여친.

내가 이거 보고 말이야. 뱃이